잠깐 묵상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시편 89편 3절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이 아쉬워서 인간에게 약속을 하시고 맹세까지 하실까요? 약속에는 의무가 따릅니다. 맹세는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다는 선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인간과 언약을 맺으심으로 스스로를 의무 아래에 두셨습니다. 무한히 자유로우신 하나님이 당신 자신을 제한하신 것입니다. 언약 때문에 창조주가 피조물에게 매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일방적이었습니다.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실 때 하나님은 쪼개진 짐승 사이를 홀로 지나가셨습니다. 이는 언약의 이행 여부와 상관없이 하나님 스스로 그 약속을 끝까지 책임지시겠다는 뜻이었습니다. 보통 갑과 을 사이에 맺는 계약은 갑의 입장에 유리하게 작성되곤 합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에서 하나님은 언제나 슈퍼 갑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인간과 맺으신 언약은 전적으로 인간에게 유익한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슈퍼 갑이신 하나님이 슈퍼 을인 인간에게 일방적으로 유리한 조건을 제시하신 것입니다. 게다가 인간이 언약을 지키지 못할 것을 처음부터 아신 하나님은 언약 파기로 인한 모든 손해까지도 스스로 감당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구원입니다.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하시겠다는 강렬한 의지를 하나님은 언약과 맹세를 통해 드러내신 것입니다. 이것은 아버지가 자녀에게 할 수 있는 최고의 약속이었습니다. 자녀에게 한 약속, 그 약속에 매이는 것이 아버지의 기쁨 아니겠습니까? 진정한 자유란 자발적인 자기 제한입니다. 아무런 제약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자발적으로 자신을 제한할 수 있는 능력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런 방식으로 자유로우셨습니다. 사랑이 흘러넘쳐서 기꺼이 스스로를 제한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언약에 신실하십니다. 스스로 묶이기를 선택하신 그분의 자유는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는 사랑의 결정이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우리의 결심이 아닙니다. 그분의 언약입니다. 우리의 신실함이 아닙니다. 그분의 맹세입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잠깐 묵상이었습니다.